오늘 벼락 친 곳이 많았는데요. 혁신도시 공사장에서 근로자가 벼락을 맞아 숨졌습니다. 경찰은 휴대전화가 피뢰침 역할을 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한승원 기자입니다.
충북 혁신도시 건설 현장. 옷이 산산조각 난 채 사방에 널려 있고 토사물도 발견됩니다. 오늘 오전 열한 시 오십 분쯤 예순세 살 김모 씨가 갑자기 쓰러져 숨졌습니다.
옷이 다 터졌어요.
상태, 몸 상태는 어땠어요?
까맣게 타고, 아니 얼굴 쪽에.
얼굴이 까맣게 타고.
그리고 손발은 괜찮으셔.
손발은? 김 씨는 현장에서 십여 미터 떨어진 이곳 컨테이너에서 점심 식사를 마치고 운동장을 걸어가다가 현장에서 변을 당했습니다. 김 씨는 휴대폰으로 통화를 하며 걷고 있었고 하늘엔 천둥 번개를 동반한 비가 오고 있었습니다. 경찰은 숨진 김 씨가 사용하던 휴대전화가 피뢰침 역할을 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
휴대폰이 파손되고 얼굴에 그름이 있는 걸 막 낙뢰로다가 죽은 걸다가 추정되고 그때 당시에 음성지방에 그 천둥과 그 낙뢰 저 번개가.
핸드폰의 형성이나 핸드폰의 그 금속 테두리나 금속 내부에 있는 회로에 의해서 그 낙뢰가 유기돼서 사고가 발생을 할 수 있고요.
특히 평평하고 넓은 곳에서 우산이나 골프클럽, 휴대전화 등을 들고 혼자 서 있으면 벼락의 표적이 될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. 엠비씨 뉴스 한승원입니다.